나 좀 말리지, 이 자식아. 어? 형 토론토 간다 그럴 때 말리지. 아, 일 순위 다 맞춰놓고 왜, 씨, 난 토론토를 왜 낀 거야? 아니, 토론토 배당이 왜 갑자기. 아, <laughs> 아, 나는 말려도 말을 안 들어? 아니야, 말리면 말 들어. 네 말은 잘 들어. 아, 삼이공오 님 어서오세요. 어? 네 말은 잘 듣는다고 내가. 아, 진짜. 야, 근데 빼꼼이 너 지금 이틀 동안 적중품만 천 개 쌌어, 천 개. 알아? 너 술 취한 거 아니지? 아, <laughs> 근데, 야, 너한테 적중품 받아서 나는 기분은 좋긴 좋은데, 좋은 거 같으면서도 별로 그렇게 썩 좋지도 않고, 어, 아, 내가 먹었으면 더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이만 원보다. 어? 야, 오늘 인디애나 프렌드 역배 봤지? 이번 달에 사백 이상 땡겼다고? 또 시작됐네, 이 새끼. 아, 오늘은 이월 말까지 천 개 해야 되겠다. 이십구 일이네. 이월 말까지 천 개야, 여러분, 오늘. 어? 가자. 예? 월 후원 가자. 월 후원 좀 가자, 여러분. 어? 하루에 삼천 원, 삼천 원이다, 삼천 원. 씨. 응? 안 갈래요? 천 개 가, 천 개 가는 사람 월 후원하면은 내가 퀵뷰 세 개 드릴게요. 와이프랑 많이 쓰고 왔지만, 아이, 그래, 많이 써. 소고기 많이 먹고. 저 빼꼼이 이제 재수씨가 있는데, 저를 좋아해요. 왜냐면, 아, 알았어요. 형은 하나 줄게. 제가 이렇게 한번, 이게 맨날 이 방 저 방 떠돌아다니다가, 아, 다시, 저 새끼 맨날 그래. 이 방 저 방 돌아다니다가 형, 이제 좀 시작해봐요. 그러고 시작해. 그럼 한 달에 사오백씩 벌어. 그러다 또 나 흐름 약간 꺾이면 또 딴 방 가서 또 몇 개월 동안 방황하다가 또 돌아와가지고 또 저렇게 벌어. 뭐 저러지 뭐. 자제만 잘하면은 돈 한 달에 삼사백은 그냥 벌 텐데. 그지? 한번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틀리면 폴더수 늘어나고 막 배팅 금액 늘어나고 분노백 가고 그러면서 망가지는 거죠. 그죠? 아, 근데 어제 너무 아깝다. 우리 펀드픽 너무 아깝다. 그지? 야, 축구 해축 다섯 폴더 갔는데 다 피했어. 우리 펀드픽 다섯 경기 다 피했어.
뭐 같냐? 아, 씨, 리버풀 마엔, 레버쿠젠 승, 뮌헨 승, 나폴리 첼시 오바 딱 하고 도르트문트 오바인데 이 대 영으로 끝났어. 하, 이거면 뭐 이백이 넘는 건데. 씨. 너무 아쉽다. 자, 오늘도 빼꼼히 먹어라. 그리고 내일 적중풍 싸줘라. 자, 경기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경기 없으니까. 어? 경기 어딨어? 요즘 도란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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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란트님이 요즘 자주 오는 것 같다. 원래 아이디가 딴 거였나? 아이디 바-, 닉네임 바꿨나? 원절이 형님도 어서오세요. 불붙는 오십 형님도 어서오시고, 봉산이 형님도 어서오시고, 말롬란 형님도 어서오시고, 수주업당이님도, 엄디비아님도. 하, 우리 빼꼼이 형은 이틀 동안 적중풍 천 개 쌌으니까 퀵뷰 또 줄게요. 응? 이틀 동안 천 개 쌌으면은 세 개 줘도 되지 뭐, 그치? 야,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 다음에 너 이번 달에 형 덕분에 사백 먹었으니까 다음에 기장 가면은 형 그거 전복 미역국 사줘야 된다. 와, 그때 기가 막혔는데 우리 그때 정모하고 술 이빠이 먹고 다음날 아침에 기장에서 전복 미역국을 먹었는데, 전복 미역국 맞지? 기가 막히던데. 그냥 속이 쫙쫙 풀리던데. 일주일에 백만 벌자 피가. 아, 좋지. 그런 거 아주 좋아. 욕심내지 말고 세 폴더 네 폴더만 가서 일주일에 백만 먹으면 thank you지. 자, 첫 번째 경기 봅시다. 어, 준비할 거요? 어, 오케이. 어머니도 인사드려 가야 되는데. 자, 관장이하고 서울삼성 봅시다. 관장이하고 서울삼성. 아니, 정관장은 지금 물론 이 위에 이 위. 근데 저번에 지지난 세 번째 정경기인가? 제가 이제 제 톡방이 있는데, 우리 펀드픽 톡방이 있어요. 펀드픽 톡방이 있는데, 케이티랑 할 때 정관장이 일 쿼터부터 개찌발랐잖아. 그러면서 어떤 분이 그랬어. 아, 이제 정관장 인정 좀 하, 해주지, 하지 않겠습니까? 뭐 저한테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 대답은 안 했는데, 아, 지난 경기 오십삼 점 냈어. 지지난 경기 육십오 점 냈어. 이런 팀을 어떻게 인정을 하냐고. 그죠? 지난 경기 엘지 상대로는 뭐 엘지 상대로 마레이가 타마요도 없었는데 마레이 하나 있다고 무서워가지고 안을 들어가, 겨 들어가지를 못해. 자유투 득점이 몇 점 났어요? 이 점 났어요. 그 정관장을 보면은 그렇게 삼 점 능력이 있는 팀도 아니고 인사이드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응? 뭐 색깔이 없어. 그냥 수비만 잘해. 수비만. 그렇지 않아요? 정관장에서 뭐 오브라이언트? 잘하지. 잘하는데 지난 경기 마레이 상대로 몇 점 냈어요? 육, 이십 분 뛰면서 육 점 냈어. 저는 그래요. 정관장은 그래요. 인정 못하겠어요. 아직도 인정 못하겠어요. 이 위인데도 아직도 인정 못하겠어요. 장점이 뭐예요? 장점이. 리바운드를 잘하냐? 외곽을, 외곽이 물론 야투리 삼 점 야투는 좋긴 좋지만, 자, 서울 삼성은 뭐 말할 것도 없죠. 서울 삼성은 말할 것도 없는데 서울 삼성은 뭐 잘해요? 지난 경기 니콜슨이 이제 무릎 주사 맞아가지고 사 분밖에 안 뛰었어요. 어, 사 분밖에 안 뛰었는데 칸터가 잘했죠. 이십칠 점 맹활약을 펼쳤어요. 소노 상대로 십사 점 차로 대패를 당하긴 했지만 서울 삼성은 뭘 잘해요? 실점을 잘하잖아. 실점을. 응? 육상. 봐봐요. 최근 봐봐. 소노한테 구십일 실점. 어, 꽁티파빠님 어서오세요. 소노한테 구십일 실점. 가스한테 팔십오 실점. 에스케이한테 팔십구 실점. 엘지한테 팔십팔, 팔십삼 실점. 디비한테 팔십삼 실점. 실점을 잘하잖아. 근데 삼성은 진짜 뭐 아니면 도긴 도예요. 어. 야투가, 그러니까 삼성은 야투가 터지면 해고바고 안 터지면 오바야. 그렇지 않아요? 응? 삼성 때문에 오비인가요? 삼성 때문에 오비지. 왜냐면 내가 오전에 엔비에이로 따져보자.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오클라호마라고 해야 되나? 뭐 그건 게임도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보스턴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팀들이 공통점이 뭐냐면 정관장도 유타는 아니지. 유타는 그냥 뭐 유타는 그냥 뭐 상대가 수비팀이든 공격팀이든 그냥 막 달리면서 오버잖아요. 근데 정관장은 그런 팀이 아니라 물론 수비 위주로 하죠. 수비 위주로 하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어, 서울 삼성 상대로는 득점을 많이 내요. 경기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올 시즌 세 번 맞대결 봅시다. 팔십삼 대 팔십으로 삼성이 이겼어요. 이 라운드 팔십구 대 칠십으로 삼성이 이겼어요. 삼 라운드 구십 대 팔십이로 정관장이 이겼어요. 그러니까 정관장이 어떠냐? 우린 수비를 해서 이겨야 되는 팀이야. 근데 서울 삼성이야. 뭐야 이 병신들. 그래? 야 우리도 수비하지 마. 얘네들 수비해서 뭐해. 어, 같이 공격해. 그러다가 삼성이 졸라게 뛰어다니잖아요. 외곽 뻥뻥 쏘고 트랜지션 게임하고 이랬더니 정관장이 어이씨 이 새끼들 봐라. 알았어 같이 달려줄게 하다가 꼬이는 거야. 그래서 삼 점 뒤지게 맞는 거야. 그러면서 세 경기 중에 두 경기 졌어요. 지난 맞대결은 이겼지만. 그러니까 정관장이 삼성을 만나면은 수비 장점이 수비력이 없어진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세 경기만 봐도 다 백육십 점이 넘었죠. 백육십삼, 백칠십사, 백칠십이. 이 경기는 뭐 물론 정관장이 마음먹기 나름인 것 같긴 해요. 정관장이 아야 삼성한테 두 경기나 졌어. 오늘은 방심하지 말고 어, 수비적으로 다른 팀들하고 똑같이 대하자. 그렇게 나설 수는 있겠지만 경기 시작하면은 또 그런 생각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삼성이 하는 거 보면. 저는 이 경기는 오버 보고요. 삼풀 보겠습니다. 너무 분석이 유치하죠? 응? 너무 수준이 떨어지나? 빨리 수준 떨어진다 그러면 제가 다시 고퀄리티로 다시 바꿔드릴게요. 근데 이런 데이터보다 이런, 이런 내용들이 더, 더 맞지 않나? 아, 그게 걸리긴 하는데 오늘은 정관장이 이 패를 당했기 때문에 오늘은 빡세게 한번 수비를 해보자. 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 근데 유타가 오클라호마를 만나서 기준점을 이백십오 점을 받았어. 언더 갈 거야? 언더 갈 수 있어요? 잠깐만, 언더 갈 수 있냐? 삼성은 크울의 유타잖아. 못 가지. 그 얘기랑 일맥상통한다고 보면 돼. 자, 한전과 현대캐피탈. 자, 이 경기는 일단 봐야 될 게 뭘까요? 이 경기는 뭐 일단 몇 가지를 얘기를 하면, 한전은 최근에 올스타 브레이크 이전에 흐름이 썩 좋진 않았죠. 예, 썩 좋진 않았고, 바로 직전 맞대결이 현대캐피탈이었는데, 어, 형, 현캐 홈에서 셧아웃 패배를 당했다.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패다. 팩트 원이고, 팩트 투. 현대캐피탈 중간에 주춤하다가, 어, 대한항공이 따라오면서 최근 여섯 경기 오 승 일 패로 다시 불을 붙였다. 일 위 자리는 뺏기기 싫다. 세 번째 팩트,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이게 제일 중요해. 세 번째가 뭐예요? 허수봉이 올스타전에 나 몸이 안 좋아서 안 나간다. 불참을 했어요. 올스타 브레이크에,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첫 경기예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죠? 올스타전은 안 나오고 바로 본진의 게임, 첫 게임에, 팀 게임에 나온다? 그걸 모르겠어. 나올지 안 나올지. 그죠? 근데 배당을 봤을 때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런 상도를 봤을 때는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 안 나온다고 하면 현대캐피탈을 보는 거는 어려워 보이죠. 근데 한전이 또 하나는 홈에서 상위권 팀들 상대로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사 위 팀 이상 상대로 홈에서 여덟 경기 중에 칠 승이에요. 음, 최근 열 경기만 봐도 홈에서 땅콩 이겼죠? 우카한테 한번 졌죠. 우카는 하위, 하위 팀이고, 옥저 이겼죠. 현캐 이겼죠. 삼성화재 이겼죠. 그러니까 한전이 홈에서는 어, 이런 상위권 팀들 상대로도 굉장히 잘 비볐어요. 좋은 결과가 많이 나왔어. 승리도 많이 땄고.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허수봉이 나와도 현대캐피탈을 훅 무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버 보고요. 수봉이가 안 나온다면 한전 역배 노려볼만 하고, 나온다고 하면 그냥 오버 정도만 보면 좋을 것 같다.
마지막 지에스칼텍스와 흥국생명. 여러분, 올해 여자 배구 우승 누가 할까요? 도공? 현대건설? 흥국생명? 누가 할까요? 우승. 기업? 도공, 흥국, 망국이. 어... 저도 우승 다툼은 도공이랑 흥국이 파이널에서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흥국이 흥국과 도공, 아, 흥국과 현대건설의 가장 큰 리스크가 감독이죠. 감독. 강성현 감독이 넣었다 뺐다. 어, 흥국의 일본 감독이 넣었다 뺐다인데, 다른 점은 뭐냐면 강성현 감독은 넣었다 뺐다를 계속하고 있고, 지고 있으면 그냥 그 세트를 버려버려. 이기고 있어도 말도 안 되는 선수 기용을 하는 반면에 흥국은 올 시즌 일 라운드만 그랬어요. 그 일본 감독이 일 라운드만 이 선수 넣었다가 저 선수 넣었다, 클러치 상황에서도 뭐 베테랑을 뺐다가 막 그랬어. 근데 그게 처음에는 뭐야 전혀는 막 씨, 전혀 뭐 하는 거야 저거 그랬는데, 보니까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감독이 선수들 개개인 면면이 파악한 것 같아요. 음. 그러면서 이 라운드부터 흥국생명이 상승세를 타면서 어, 최근 열 경기 팔 승 이 패를 거두고 있어요. 흥국은 보면 어, 약점이 그닥 없어 보여요. 제일 안정된 전력인 것 같아요. 포지션, 전체 포지션에서 구멍이 별로 없어 보여요. 그죠? 뎁스도 굉장히 두텁고. 지난 경기도 피치가 결장을 했어. 누가 나왔어요? 김수지가 나왔어요. 김수지가 떡 발라버렸어. 누구를? 오늘 상대하는 지에스칼텍스를. 셧아웃으로. 그러니까 이다현의 피치에 김수지까지 있는 미들블로커 라인이 씨어 세요, 세. 음. 그 다음에 또 이 혹자들은 또 그러겠죠. 에이씨, 실바 쉬고 나오면 실바 무서워. 무섭다고 하잖아. 무섭긴 무서워, 실바가. 근데 최근에도 보면은 도공 상대로도 실바 삼 일 쉬고 나와가지고 떡 빨렸어요. 셧아웃 패배당했어요. 그 다음 경기도 사 일 쉬고 나왔어. 기업 상대로. 별거 없어요. 또 삼 대 일로 또 졌어요.
좀 아쉬워. 그냥 김지원 세터도 어, 중요한 상황에서 실바를 몰빵해서 실바는 몰빵 배구를 하도 많이 해갖고 별로 안 힘들거든. 근데 김지원이 실바를 배려하면서 어, 뻘짓을 해요. 유서연한테 주고 권민지한테 주고 막 그런 거. 그러면서 이제 다 블로킹에 막히면서 게임이 끝나. 세트가 끝나. 저는 뭐 실바가 쉬든지 말든지 실바는 무섭다. 하지만 칼텍스가 안 무섭고, 저는 지금은 저는 도공이 연패 끊을 때도 도공 반대를 갔고 현대캐피, 현대건설 연패 끊을 때도 현대건설 반대를 갔어요. 근데 지금 현재 여자 배구에서 반대하기 제일 저는 무서운 팀이 흥국이에요. 저는 올해 우승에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팀이 흥국이다. 라셈도 거의 뭐 지금 잘하지 않나요? 빅토리아하고 저는 뭐 별반 차이 없어 보여요. 그리고 미들블로커 라인은 뭐 지금 전체 최고고, 현대건설보다도 지금 흥국이 낫죠. 도공보다도 낫고. 저는 이 경기는 어, 흥국 보겠습니다. 흥국. 근데 언오바가 와, 어휴, 난 이거 처음 봤네. 백팔십오 점 오. 빡세지 않냐? 아, 차, 지난 경기 일 세트가 삼십이 대 삼십이다. 음. 근데 언더는 못 가겠다, 그죠? 네. 장충체육관에서 지에스칼텍스가 셧아웃 당할 리는 없어요. 아무리 못해도 삼 대 일은 나올 텐데 삼 대 일이 나오면 음, 듀스 세트는 한 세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지난 경기도 일 세트에 삼십이 대 삼십이라는 스코어가 나왔으니까 어마무시한 듀스가 나왔는데, 저는 이 경기는 뭐 흥국의 승리와 오버보겠습니다. 흥국 승리 배당도 괜찮다. 자, 오늘 해축이 있는데, 해축 많은 경기가 있는데, 오늘은, 아, 오늘은 근데, 오늘 해축은 좀 가볼만 할 것 같기도 하고, 좀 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자료 보세요. 오늘 빨갱이가 많습니다. 해축에. 참고하시고, 아, 어제 해축 너무 아깝다. 씨, 이백이 눈앞에서 사라졌다. 이백이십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맞죠 하세요.